여러분의 책장은 무사한가요? 아, 이건 사야 돼! 라는 마음이나 보드게임 빵은 너무 비싸. 모임이 아니라 친구들에게도 이거 가르쳐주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대부분 보드게임 구입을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 이런 생각으로 첫 구입을 했었네요. 처음 몇 개 구입할 때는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 책장에서 책보다 보드게임이 많아지는 순간 주위 사람에게 핀잔을 받기도 합니다. 주변의 잔소리를 참아내며 모으다 보면 이번에는 공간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책장이라 부르는 곳에는 이미 책이 없어진 지 오래고 말 그대로 보드게임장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보드게임은 진열하면 집안 공기가 맑아지거든요. 하지만 내 귀한 자식들이 점점 많아지면 흥부네처럼 우리의 집은 좁아집니다. 새로운 아이들을 놓을 곳이 없어지죠. 엄청 넓은 집에 사는 분은 논외겠지만 대부분 우리는 아직 부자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선택과 집중의 동음어는 선택과 버림입니다. 찾아보면 분명 있습니다. 절대로 앞으로 할 일이 없는 게임이냐? 처음에는 재미있는 것 같았는데 이제는 내가 너무 고여버려서 재미없는 게임. 사고 보니 재미없다는 걸 깨달은 불운의 게임. 이런 게임은 처분하는 겁니다. 상세한 기준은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저는 제가 먼저 하자고 하는 게임, 누가 먼저 하자고 하면 빼지 않고 좋아하는 게임, 누가 하자고 하면 대체 게임이 생각나는 게임, 하기 싫은 게임, 이렇게 네 가지 기준으로 나누게 되어 두 개의 기준의 게임을 책장 맨 위에 올려버립니다. 이들은 책장에 있을 권한을 갖지 못해요. 그래서 틈날 때마다 처분하고 있습니다. 버림의 시작은 구분임을 잊지 마세요. 구분을 하면 다음 처분은 쉬워집니다. 저는 아직 많은 보드게임을 가지고 있지 못하지만 관리를 위해 앞으로도 천천히 꼭 필요한 것만 구입하고자 합니다. 잊지 마세요. 사용하지 않은 쓰레기 때문에 사용하는 내 게임들이 쓰레기처럼 관리될 수도 있습니다.
구입 전에는 가능하면 플레이를 해보시고 취향이 맞는지 확인하시거나 플레이가 어려울 경우 rulebook이라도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고 판단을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나랑 취향이 같은 분을 찾는 것도 좋죠. 믿고 사는 좋은 지표가 됩니다. 현명한 결정으로 내 소중한 보드게임 더 잘 관리하는 보드라이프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좋은 관리 방법이 있다면 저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이상 수다방송, 여러분의 책장은 무사한가요? 였습니다. 라면.